7월 22일 수요일 새벽 예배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11장 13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11장 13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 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셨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은 믿음장으로 잘 알려진 히브리서 11장 중에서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해 말씀하는 부분입니다. 저희는 오늘 본문 아브라함이 보여준 믿음에 대해 말씀하는 이 내용에서 믿음에 대해 다음과 같은 두 가지 정도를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아브라함이 보여주는 믿음 두 가지. 그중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신다는 믿음입니다. 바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이 완전히 성취될 것을 믿으며 살았다는 사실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이 지금은 비록 성취되고 있지 않지만 먼 훗날 완전히 이루어질 것을 바라고 소망하며 현재를 믿음으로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일찍이 하나님에게서 크게 두 가지 약속을 받았습니다. 후손과 땅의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아들 이삭이 태어나면서 후손에 대한 약속이 부분적으로 성취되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하지만 후손에 대한 약속이 완전히 성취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대로 후손이 하늘의 별처럼 많아지는 것은 보지 못한 것입니다. 땅에 대한 약속도 마찬가지이죠. 그는 살아생전 약속의 땅을 받지 못했습니다. 정작 약속의 땅에서는 외인처럼 나그네처럼 살아야 했습니다.
이렇게 아브라함은 자손이 되었든 땅이 되었든 하나님의 약속이 완전히 성취되는 것을 보지 못하고 죽었습니다. 이는 아브라함뿐만이 아닙니다. 이삭도 그랬고 야곱도 그랬습니다. 아브라함을 비롯한 족장들은 하나님의 약속이 완전히 성취되는 것을 보지 못하고 죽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그들은 끝까지 믿음으로 살았습니다. 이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 13절의 말씀이죠. 13절 서두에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사람들은, 즉 아브라함을 비롯한 족장들은 약속을 받지 못했습니다. 바로 약속이 완전히 성취되는 것을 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믿음을 따라 죽었습니다. 이 말은 이들이 죽을 때까지 믿음으로 살았다는 의미입니다. 끝까지 믿음으로 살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완전히 이루어지는 것을 보지는 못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에이, 하나님은 신뢰할 만한 분이 아니로구나 하고 돌아서 버린 것이 아니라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해서 본향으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땅을 주시겠다고 하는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었기 때문에 고향 갈대아 우르로 돌아가고자 하는 마음만 있었다면 얼마든지 갈 수 있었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그 족장들이 그렇게 하지 않은 이유는 오늘 본문 16절 말씀처럼 하늘에 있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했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비록 땅에 대한 약속이 성취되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이 더 나은 곳으로 성취될 것을 확신하며 하늘에 있는 더 나은 본향을 바라보았던 것입니다. 그 믿음으로 그는 기꺼이 나그네의 삶을 살았던 것이죠. 바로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의 약속이 지금은 비록 더디 이루어지고 부분적으로만 성취되더라도 그것이 완전히 이루어질 미래를 바라보면서 그 믿음으로 현재를 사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그것이 죽음 이후에라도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확신하면서 끝까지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둘째, 아브라함이 보여준 믿음은 점점 자라는 믿음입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은 하루아침에 생겨난 것이 아닙니다. 고난과 또 연단을 통해 점점 자란 것입니다. 사실 아브라함이 처음부터 믿음의 조상은 아니었습니다. 믿음이 없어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기도 하고 집안의 종인 이스마엘을 후사로 생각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믿음이 여러 고난과 연단을 통해 자랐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아브라함의 믿음의 절정은 아들 이삭을 제물로 드리는 것에서 나타납니다.
사실 이삭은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로 받은 아들이죠. 그런데 그 아들을 제물로 드린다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이 더는 이루어질 수 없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삭이 없으면 더 이상의 후손도 기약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나 아브라함은 약속을 신실하게 이뤄가시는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오늘 본문 19절 말씀처럼 이삭을 제물로 드리더라도 하나님이 그를 다시 살리실 것이라고 확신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아브라함은 어떻게 하나님께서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게 되었을까요? 아브라함이 이런 믿음을 갖게 된 것은 인간적으로 불가능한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지키시는 분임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늙어서 죽은 자와 같은 상태에 있을 때 자기 몸에서 생명이 태어나는 것을 경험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죽은 것 같은 자기 몸에서 생명을 일으킬 수 있는 분이라면 죽은 자도 살릴 수 있을 것이라고 믿었던 것이죠. 바로 아브라함의 믿음은 하루아침에 생겨난 것이 아닙니다. 그가 고향을 떠난 후부터 믿음의 연단을 통해 마침내 다다른 곳이 이런 믿음이었던 것입니다. 믿음은 하루아침에 생겨나는 것이 아닙니다. 성도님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 저희는 아브라함이 보여준 믿음을 살펴보았습니다. 바로 믿음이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성취하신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현재를, 바로 오늘을 사는 것입니다. 비록 아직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 더디 걸린다 할지라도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완전하게 이루어 주실 것을 바라며 끝까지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또한 믿음은 점점 자라는 것입니다. 연단을 통해 점점 믿음의 사람으로 빚어져 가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믿음을 선물로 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는 구원의 은혜가 가능한 것이죠. 하지만 구원을 선물로 받은 이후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살아가는 믿음은 점점 더 자라가야 합니다. 아브라함도 얼마나 많은 기다림과 연단이 있었는지 모르죠. 좌절이 있었는지 모릅니다. 아니 실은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것을 다 보지도 못하고 죽었습니다. 그럼에도 죽음 이후에라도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될 것을 신뢰하면서 끝까지 믿음으로 살았습니다. 성도님 여러분, 사실 저와 여러분은 지금 아브라함처럼 수많은 믿음의 연단의 과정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 약속해 주셨음에도 여전히 이루어지지 않고 부분적으로만 성취되는 하나님의 약속을 경험하며 살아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때로 지치기도 하고 하나님께서는 정말 신실하신 하나님이실까 하는 의구심이 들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저와 여러분이 바로 아브라함과 같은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서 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믿음을 가진 자답게 오늘을 믿음으로 살아내실 수 있기를, 끝까지 믿음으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아브라함이 그렇게 많은 믿음의 연단을 지나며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되었던 것처럼 저희 역시 바로 지금 저희 앞에 놓인 시련을 통해 점점 더 믿음의 사람으로 자라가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많은 자손들에게 믿음의 조상이라는, 우리 가문의 믿음의 조상이라는 그런 영광스러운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교회 안에서도 많은 후배들에게 믿음의 선진이라는 그런 영광스러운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비록 하나님의 약속이 더디 이루어지고 부분적으로만 성취되더라도 끝까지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살게 하옵소서. 지금도 수많은 연단을 통해 믿음의 사람으로 자라가고 있음을 기억하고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의 사람으로 빚어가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끝까지 믿음으로 살게 하옵소서. 주신 말씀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나라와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길어지는 장마와 폭염을 온몸으로 겪으며 일하고 또 생활하는 이들을 보살펴 주옵소서. 주님 친히 이 나라의 정치, 경제, 사회, 교육, 외교 등 모든 부분을 통치하여 주옵소서. 전쟁과 여러 기후재앙으로 신음하는 열방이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무릎 꿇게 하시고 주님의 긍휼과 사랑으로 열방을 다스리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나라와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으로 마음을 지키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로 생각을 지키며 정신을 차리고 주님 재림을 기다리는 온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영아부 성경학교를 통해서 영아부 부모와 자녀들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자신의 가치를 알고 비교하지 않게 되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선교사님과 환우분들 위해서 기도합니다. 오늘 수요일은 아이국의 오세날 강보배 선교사님, 각 지역의 공동체가 여러 시험을 이기고 믿음으로 굳게 서게 하옵소서. 하나 되어 성숙하고 복음으로 열매 맺는 공동체 되게 하옵소서. 센터의 교사들이 성령 충만하게 하옵소서. 문현자 권사님, 권호순 권사님, 이미남 권사님, 추명우 성도님, 추승민 형제님, 이춘실 집사님, 김인혜 집사님, 최혁기 성도님, 이길태 집사님, 김찬준 집사님, 김영자 권사님, 정순근 권사님, 김복남 권사님, 김광순 집사님, 박문천 집사님, 노성빈 형제님, 그리고 최랑 집사님의 아버님을 위해서, 그리고 이외에도 성함을 올려놓지는 않으셨지만 수술 이후에 회복 중에 계신 분들, 항암을 진행하고 계신 분들, 또한 오랜 질병으로 투병 중에 계신 분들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치료해 주시도록 마지막으로 선교사님과 환우분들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